안녕하세요, 하소호입니다. 일 점 사구 버전 겨울 모드가 나왔습니다. 주요 특징: 서리가 내린 겨울 날씨 및 환경비 대신 눈진눈깨비 도로, 들판, 잔디 및 기타 여러 텍스처가 고해상도 버전으로 대체된 무작위 흐림, 안개 및 맑은 날씨. 맵 전체에서 고해상도 나무로 대체된 저해상도 나무 모델 겨울도로 텍스처 겨울 일광시간 및 온도. PROMODS, 러스 map, Southern Region 및 기타와 함께 작동하며 모든 맵 디엘씨와 호환됩니다. 권장 설정 색상, 조정 활성화 됨 초목 세부 정보 높음 잔디 밀도 높음 Ambient Occlusion 에스에스에이오 끄기.
호환성 최신 버전 이티에스 일 점 사구.
에스에스에이오는 초목을 어둡게 하여 덜 겨울처럼 보이게 함. Frosty는 겨울 날씨 및 그래픽 모드이며 알지엠, NATURALUX, Project Next Gen, FILMIC Lighting 등과 같은 다른 날씨 에이치디알 및 그래픽 모드와 호환되지 않습니다. Frosty는 모드 관리자의 메뉴에 배치해야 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안전운전하세요.
감사합니다. 안전운전하세요.